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유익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합격자가 탄생한 이틀째입니다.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자는 앞으로 어떻게 모든 준비를 해야 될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앞으로 어떻게 진로를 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합격 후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삼십사만 명이란 역대급 응시 인원이 있었습니다. 일 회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있었으니까요. 여태까지 삼십오 년 동안 시험이 있었던 셈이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응시를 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 삼십 대 인원이 사십 퍼센트나 돼서 사십, 오십 대 이상의 인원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는 사실도 좀 특이합니다. 언제부터인가 부동산은 나이 든 사람이 하는 직업으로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젊은이들이 많이 진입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 삼, 사 년 전부터 어, 젊은이들의 숫자가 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기존 세대들이 젊은 세대로 교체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정신 차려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예비 합격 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합격한 사람들은 우선 보면 이의신청, 한 문제라도 더 맞고 싶어서 이의신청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한두 문제로 떨어질까봐 걱정돼서 이의신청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답안지 마킹을 또 혹시라도 잘못해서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 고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점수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그동안 안 하던 취미 활동을 하거나 또 여행을 가거나 하는 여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중개업 진입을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들은 실무 강의를 계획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중개업에 진입하려는 사람은 이 시기에, 이 골든타임에 방향 설정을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가 중요합니다. 중개업에 진입하려는 사람은 뭐 여러 부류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많은 게 생계 유지형이겠죠. 생계를 위해서 중개업을 하는 사람들, 또 소일거리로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이 많은데 하는 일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뭔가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내가 나이 들어가면서 한 분야에 깊이 알고 그거로 인해서 돈을 벌고 싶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사십오만 명의 공인중개사가 있으니 지금 중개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이 개업공인중개사 십일만 명 가까이 되고 삼, 사만 명 소속공인중개사 된다고 봤을 때 십사, 오만 명이 중개업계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도 삼십만 명에 해당하는 많은 경쟁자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이 또 뭔가 열심히 해야 된다는, 뭔가 서둘러서 진입해야 된다는 그런 당위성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더구나 이번 정권 들어서는 모든 부동산 규제가 심했죠. 뭐 상당히 이십 번 이상의 규제를 통해서 부동산 규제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가장 많은 폭등이 있었는데 거래도 많이 됐지만 거래가 또 막히기도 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 이러한 규제 속에서 세금도 강화되고 대출도 강화된 규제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됨으로써 전월세가 고갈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돼, 어떻게 생존해야 되느냐 하는 것들이 중개업에 진입하려는 사람들, 자격증을 따서 놔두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입하려는 사람들에게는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예비 합격자들, 뭐 예비 합격이면은 뭐 본 십이월 이일 날 발표하는 본 합격자에도 들어가 있겠죠. 이변이 없는 한. 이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분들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준비하는 사람들은, 중개업계에 진입하려는 사람들은, 이 골든타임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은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저는 여섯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 점수에 연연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시험이 끝나고 나면 발표 나기 전까지 엄청나게들, 어, 기고만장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뭐 대단한 건 줄 알고 한 점수라도 더 받으려고 뭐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일 년 동안 얼마나 애쓰셨겠습니까? 대단한 건 인정합니다. <laughs> 정말 고시처럼 어렵다는 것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시험은 이제 끝났잖아요. 그죠? 이제 시험은 끝나고 뭔가 해야 되는데 아직도 시험 점수에 연연한다? 한 문제 더 맞고 싶. 저는 뭐 한두 문제로 떨어지는 사람이 시험 점수 가지고 그러는 거는 이해를 합니다. 그죠? 저도 일 회 때 시험 때 간당간당 붙었어요. 예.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못해서. 근데 이제 지금 실무를 버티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점수에 너무 연연하는 사람도 있어요. 고득점 맞고 싶어서. 고득점 맞았다는 거 자랑하고 싶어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이의신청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득점 하기 위해서 이의신청 의미가 없고, 뭐 간당간당해서 그것 때문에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이의신청 그것도 목숨 걸어야죠. 다시 말해서 시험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시험 점수에 연연하다 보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을 소홀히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합격자 모임이나 실무교육에 치중하지 마십시오. 합격자 모임은 아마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대규모 합격자 모임이 힘들지 모르겠습니다. 뭐 가봐야 알겠지만 뭐 몇천 명 몰아놓고 사진 찍고 뭐 그 학원, 그 교육기관의 세를 과시하는 거겠죠. 근데 거기에 가서 뭐 음식 먹고 사진 찍고 의미는 있겠지만 어, 굉장히 기대들을 많이 해요. 넥타이 매고 다 준비하고, 물론 자기가 일 년 동안 공부한 결과인 것 같아서 자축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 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합격자 모임에 가서 인맥은 안 돼요. 왜냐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만, 거기 온 사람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만 중개업을 하기 때문에 결국 안 하는 사람이 더 많다 보니까 인맥은 다 흩어지게 돼 있습니다. 차라리 중개업 하는 사람들 모임, 거기에 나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인맥을 중개업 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인맥을 맺어가는 게 좋죠. 또 실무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실무교육이 그 온라인으로 바뀌었죠. 근데 너무 그냥 그거부터 받으려고 어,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에, 그 교육에 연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준비가 되고 실제적인 준비가 됐을 때 그때 실무교육을 받으면 뭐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면 실무적인 거니까요. 근데 미리 뭐 자격증 따서 지금 방향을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실무교육만 들어서 글쎄 뭐 받아놓으면 좋겠지만 너무 그거에 연연하지 마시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세 번째로 주변 지인의 말에 길, 귀 기울이지 말고 독자적인 판단으로 자신의 일을 찾아야 합니다. 자신의 일이라는 것은 중개업에 관한 일이겠죠. 지인들이라는 게 부정적인 성향을 나타냅니다. 아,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뭐 부동산을 하려고 그래. 예? 지금 뭐 중개업 경쟁도 심한데 당신 밥 먹고 살겠어? 코로나 십구로 좀 잠잠해질 때 그때 하지. 자, 이런 식으로 자꾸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다고들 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중개업이라는 게 인류가 존재하는 한 필요한 직업입니다. 원룸 같은 거야. 개개인끼리 직접 계약을 할 수 있지만 금액이 점점 커지는데 사고가 나지 않습니까? 그 사고를 막아주기 위해서 중개사의 도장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력을 구비하고 그와 같은 거래를 안전하게 해주고 돈을 받는 직업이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인류가 존재하는 한 그런 직업이 없어질 리가 없습니다. 공인중개사가 없어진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 전에도 계속 공인중개사 없어진다 그랬습니다. 앞으로 십 년에 없어집니까? 절대 안 없어집니다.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죠. 자, 네 번째로는 중개업 진입에 성공하는 것은 적성 문제가 아니라 열성과 집념 문제라는 걸 아십시오. 적성이 맞는다? 저는 여태까지 이십사 년 차 하고 있지만 적성이 맞는다? 이거 제대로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물론 대인관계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상담하면 두렵고 사람 만나면 공포심이 생기고 그런 분들은 하시면 안 되죠. 사람 만나는 게 싫고 뭐 이러면 안 되겠지만 그런 적성으로 아니고 필요한 거는 뭐냐면은 열정과 집념입니다. 손님을 만나서 내가 계약을 시키겠다. 꼭 성사시키겠다. 물건을 확보하겠다. 좋은 물건을 찾아서 이분한테 해드리겠다. 이런 어떤 의무감, 집념, 열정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신뢰를 얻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계약서를 만들어낸 겁니다. 거기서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직업이 바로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입니다. 그런데 적성만 따지고 앉아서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신이 열정이 있느냐, 집념이 있느냐, 이거부터 우선 검토해 보십시오. 다섯 번째로 중개업 진출을 구체적으로 수립해야 됩니다. 대부분 보면 자격증 따면 뭐 소속이든 개업이든 실무교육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중개업소를 방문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이 많은 지식을 알고 있고 태도가 젠틀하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헌신과 봉사를 할 확실한 의사가 있다고 생각할 때 그분에게 신뢰를 주고 그분을 통해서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가능한 아니면 껄렁껄렁한 사람이나 적당히 하는 사람보다는 확실히 하는 사람한테 중개를 의뢰하고 싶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계획을, 마스터 플랜을 짜야 됩니다. 매출, 액, 또 수익, 그리고 혼자 할 것인가, 둘이 할 것인가, 직원을 뽑을 것인가, 와이프랑 할 것인가, 가족 경영을 할 것인가, 또 어느 지역에 할 것인가, 어느 분야를 할 것인가, 이런 모든 것들이 계획이 돼야죠. 심지어는 간판, 뭐 인테리어 이런 것서부터, 그죠? 물건 정리하는 뭐 엑셀, 브리핑하는 파워포인트 이런 거 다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동네, 우리 동네 거. 그죠? 개발 계획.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준비돼서 손님들한테 브리핑을 할 수 있고 물건 설명을 할 수 있고, 그럴 때 손님이 신뢰를 하겠죠. 손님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줄 준비가 돼 있으십니까? 손님이 딱 왔을 때 내가 손님과 상담을 편안하게 웃으면서 끄덕이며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준비하고 계십니까? 그런 능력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그런 자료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잘하는 것입니다. 그러자면 하나하나, 제가 공무원 출신 한 분이 퇴직하신 분이 와서 공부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거 보니까 하나하나를 다 컴퓨터 폴더로 만들어 놨어요. 하나하나. 그렇죠. 이런 정도의 준비 없이 그냥 부딪히면 한다? 그건 아니죠. 돈을 왜 주겠습니까? 그 사람이 전문가가 고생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뭔가를 얻었다고 생각할 때 수수료를 기꺼이 주지 않겠습니까?
인정받는, 신뢰받는, 동네에서 존경받는 공인중개사가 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중개 변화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도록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많은 중개 환경이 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가만히 앉아서 뭐 술 먹으면서 화투 치면서 하던 시절, 복덕방 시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잖아요. 컴퓨터를 해야 되잖아요. 컴퓨터만 잘하면 돼요. 직방, 다방, 네이버, 다음 뭐 이런 거 잘 올리기만 하면 되나요? 유튜브, 블로그, 카페 만들지만, 만들 줄만 하면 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전화 오게 만들어야 되죠. 설명 잘해서 동영상 잘 찍고 사진 잘 찍고 설명 잘하고, 그리고 또 안 뺏기도록 잘, 다른 중개업자한테 안 뺏기도록 브리핑을 잘 해야 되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노하우란 말이죠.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은 다 귀찮으니까 그런 거 안 하려고 그래요. 나이 들어도 물론 열심히 해서 젊은 사람 못지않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밀리죠. 그죠? 그렇다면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그런 트렌드, 유튜브를 찍으면 무조건 찍는 게 아니죠. 왜? 어떤 부분을 포커스를 둘 것인가? 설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전화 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또 전화 오면서 나를 신뢰할 수 있게 해야 되죠. 이러한 모든 트렌드가 변해요. 옛날에는 세금 설명 안 했죠. 우리가 뭐 세무사 가서 법무사, 변호사나 법무사 가서 법률 문제 하라고 그랬죠. 이제 우리한테 물어보잖아요. 우리가 어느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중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때문에 우리가 트렌드에 맞춰야 되고, 또 실무적인 기본적인 거는 파악해야 되고, 그리고 내 사무실을 운영하는 내 소속 공인중개사로서의 실력을 발휘해서 개업공인중개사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모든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자격증만 따서 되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격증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 중요한 시점에 허송세월 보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훌륭한 공인중개사가 되려면, 인정받는 공인중개사가 되려면 실력을 쌓으십시오. 그리고 철저히 준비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이 경쟁사회에서 내 자리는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시험 점수에 연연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합격자 모임 실무교육에만 치중해서는 안 됩니다. 주변 지인의 말에 기울이지 말고 독자적인 판단으로 자신의 일을 찾아야 합니다. 중개업 진입의 성공은 적성 문제가 아니라 열정과 집념입니다. 중개업 진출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새로운 중개 환경 변화에 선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늘 준비하고 계십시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